이번 시간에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들어가 있는 사 차 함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A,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x절편이 두 개가 있죠. 영으로 만들면 x값이 알파와 베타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자, 거기에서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있잖아요. 이 모양이 들어가 있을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그래프 모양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그걸 참고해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텐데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들어가 있으면 알파에서 접한다고 했죠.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들어가 있으면요. 여기가 네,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알파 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그려집니다. 알파에서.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면 그래프를 그리는데도 아주 유용하겠죠. 자, 어쨌든 x절편이 두 개가 있는데 알파에서 이 모양이 나타나야 됩니다. 자, 여기는 지금 베타가 더 크니까 알파에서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고 여기는 알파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모양이 반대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비율 관계가 있는데 비율 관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여기 지금 x절편이 두 개가 있죠? 극소점이 있습니다. x절편이 두 개가 있고 극소점이 있는데 비율 관계는요. 여기 지금 세제곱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 해당하는 x절편에서 극소점까지 거리가 삼이고 그리고 극소점에서 다른 x절편까지의 거리가 일입니다. 비가 그래서 삼 대 일 이런 비율이 성립합니다. 여기는 모양이 거꾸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삼 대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 비율 관계를 잘 알고 있으면 미분 문제를 푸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놓았는데요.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요. 엑스 세제곱으로 묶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에프엑스가 영에서 x값이 영과 일이 나오는데요. 지금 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어디서 나타날까요? 그렇죠. 영에서 나타나겠죠. 엑스 세제곱이니까. 확인해보면 영에서 이런 모양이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극소점을 구하기 위해서요. 미분을 해보면 에프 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엑스제곱으로 묶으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에프 엑스가 영에서 x값은 영과 사분의 삼이잖아요.
영일 때 x, 영일 때 함수값이 영이고 여기 대입하면 되죠. 그리고 x가 사분의 삼일 때 여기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이백오십육분의 이십칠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영보다 작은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영과 사분의 삼 사이 사분의 일 정도 대입하면 되겠네요. 사분의 일 대입하면 플러스고 여기는 사분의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죠. 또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큰 x 일을 대입해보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네요. 여기서 극소 값을 갖네요. 그죠? 여기가 극소점입니다. 자, 극소점이 여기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백오십육분의 이십칠이고 영, 영은 여기 있잖아요. 그럼 그래프는 내려왔다가 다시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이제 여기 극소점에 해당하는 x가 사분의 삼이고 x절편이 영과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이 길이가 사분의 삼이잖아요. 그리고 사분의 삼부터 일까지가 사분의 일입니다. 길이비가 몇 대 몇이에요? 삼 대 일이죠. 삼 대 일. 네. 확인이 되죠? 그죠? 삼 대 일. 여러분들이 이런 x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 들어가 있는 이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는 사 차 함수에서 비율 관계가 삼 대 일이 된다는 거, 이걸 알고 있으면 아주 유용합니다.